우리는 찰나와 순간이 꼬리를 물고 들어왔다가 텅 빈 채 남겨지는 길거리와 같은 존재가 아닙니다. 각각의 순간이 떠나갈 때마다 무언가 영원한 것을 남기는 보물 창고와 같습니다. 한 사람이 오직 그 순간에만 할 수 있는 자유로운 사랑의 일회성이 있습니다. 시간의 파도가 영원히 일렁거리면서 언제나 영원의 해안에 살며시 가닿는 것처럼 한순간 하나의 행동, 그 안에 담긴 영원한 무언가를 남기는 존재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바울 사도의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그는 청년 시절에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박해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핍박하기 위해서 다메섹을 갔지만 그곳에서 그의 인생은 전환이 되었고요. 이제 이방인의 사도로 주께서 주신 사명을 받고 오직 평생 복음만을 위해서 자기의 생명을 조금도 아끼지 않고 한 길을 달려왔던 한 길 가는 순례자였습니다. 이제 노년이 되었고 순교의 제물로 자기 삶을 하나님께 드리는 산 제물로 주님 앞에 드려지는 마지막 순간을 앞두고요, 디모데에게 권면을 하고 있는 그런 구절입니다. 바울은 서신을 마무리하면서 이 디모데에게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야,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내가 죽기 전에 너를 꼭 한번 만나보고 싶구나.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고 이 재촉하는 그런 말입니다. 바울은 정말 믿음의 아들 디모데를요, 그의 혈육보다 더 귀하게 여겼고 정말 꼭 그를 만나고 싶은 그런 마음을 숨기지 않고 있습니다. 이 바울 당시에는 겨울철에는 항해가 위험해서 거의 중단이 되었어요. 그래서 이 바울은 사 장 이십일 절에도 나오고 있지만 너는 겨울 전에 어서 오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겨울이 오면 배가 운행하지 않고 항해가 되지 않으니까 빨리 겨울이 되기 전에 빨리 와서 나를 꼭 만나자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바울과 디모데는 이런 관계였습니다. 신앙의 모습은 그 영원한 무언가를 남기는 것이죠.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스쳐가는 인연처럼 그런 것이 아니라 진정한 만남이 이루어지는 정말 그런 마음이 통하는 관계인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인생의 마지막을 맺는 이 시점에 바울은 자신과 관계에 맺었던 사람들을 하나하나 회상하고 있는데요. 특별히 데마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바울과 동역하다가 세상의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이 바울을 떠난 것으로 보입니다. 단순히 떠난 것이 아니라요, 신앙까지 버리고 떠났기 때문에 바울은 데마를 생각하면서 마음이 아팠던 것이죠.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이 세상에 대한 사랑이 그의 마음을 더 크게 지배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바울을 떠나갔다고 그 원인을 밝히고 있습니다. 바울은 동역자들이 현실의 여러 가지 어려움과 고난을 견디지 못해서 하나 둘 떠나가는 아픔을 경험했어요. 바로 그 대표적인 인물 중에 한 사람이 데마입니다. 한때는 바울의 사역을 돕던 조력자였어요. 골로새서 사 장 십사 절에 보면 사랑을 받는 의사 누가와 또 데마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누가와 함께 언급될 정도로 이 데마의 이름이 나오고 있었던 거죠. 빌레몬서 일 장 이십사 절에도 보면 또한 나의 동역자 마가, 아리스다고, 데마, 누가가 문안하느니라. 마가, 누가, 데마. 그렇게 이 데마의 이름이 어쩌면 우리에게 마가나 누가처럼 크게 쓰여질 수 있는 이름이었는데 그의 마지막은 이런 모습으로 그려지게 되었습니다. 그레스와 디도는 세상의 유혹 때문에 바울을 떠난 것은 아니었던 것 같고요. 복음을 전하는 일에 분주했기 때문에 바울에게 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바울은 누가가 자기와 함께 있는 것으로 큰 위안을 삼고 있습니다. 바울에게 전도를 받고 예수님을 영접한 이후에 의사의 길을 포기하고 바울과 함께 복음을 전하며 끝까지 동역했던 사람입니다. 누가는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을 때 곁에서 계속 돌보아 주었고요. 바울의 마지막 길을 지켰고요. 우리가 잘 알듯이 누가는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기록함으로써 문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해주는 그런 귀한 동역자가 되었습니다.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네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마가는 일 차 선교 여행 때 바울의 일행을 버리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어요. 사도행전 십삼 장 십삼 절에 이 사건이 나오는데, 바울과 및 동행하는 사람들이 바보에서 배 타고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에 이르니 요한은, 마가 요한이죠. 그들에게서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선교 여행 중에 힘들어서 포기하고 떠나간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는 마가의 문제 때문에 심하게 다투고 심지어 헤어지기까지 합니다. 그런 마가가 회개하고 열심히 전도 사역을 잘 감당함으로써 이 바울에게 인정받는 일꾼이 되었던 거죠. 이 골로새서 사 장 십 절에 나오고 있는데, 나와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와 바나바의 생질, 바나바의 조카죠. 이 마가, 마가와 이 마가에 대해서 너희가 명을 받았으면 그가 이르거든 영접하라. 여러분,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이 데마와 마가는 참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시작과 끝에 있어서 비교가 되는 인물이죠. 데마는 참 처음에 괜찮은 사람이었고요. 바울의 동역자로 손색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마지막 편지에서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세상 속으로 떠나버린 제자가 되었고요. 마가는 처음에는 바울 보기에는 참 못마땅했습니다. 이래가지고 무슨 같이 동역을 할 수 있겠는가. 다시 내가 데리고 선교여행을 가지 못하겠다 할 정도로 이렇게 신뢰를 하지 못했던 사람이지만요. 이렇게 중간에 포기하기도 했지만 나중에는 바울에게 인정받는 당당한 일꾼으로 성장했습니다. 우리의 시작도 참 중요하지만 우리의 마지막이 어떠한가? 우리는 과연 마지막에 어떤 모습으로 주님 앞에 서게 될까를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는 또 이 바울의 모습을 보면서 구약의 이 사울 왕의 모습과 신약의 이 바울 사도의 모습이 크게 대조되는 것을 보는데요. 사울은 처음에는 겸손한 사람이었고 사무엘이 그에게 기름을 부을 때에 참 이 같은 사람이 왕이 되어야 된다 할 정도고, 어, 참 처음 시작이 너무 좋았는데 이 이스라엘의 첫 왕이었던 사울은 가면 갈수록 더 이렇게 하나님을 떠나고 악신이 들리고 길, 나중에 마지막 그 길보아 전투에서 이렇게 자기 배에 자기가 이렇게 스스로 자결하는 그런 죽음을 맞는 안타까운 모습도 봅니다.
하지만 바울은 처음에는 폭행자요, 핍박자였고요. 복음에 대해서 정말 적대자였지만 마지막의 모습은 자기의 삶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고 오롯이 주님의 길을 온전히 걸어갔던 의의 면류관을 바라보는 그런 사람이 되었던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한 사람의 인생을 쉽게 판단할 수 없습니다. 그 사람이 관에 묻힌 이후에야 그 사람의 인생 전부가 다 보이게 되는 거죠. 우리 자신의 모습도 그러합니다. 지금 열정이 있다고 해서 나중에 그 열정이 다 보장되리라는 그것도 없고요. 지금 연약하다고 해서 나중에 아무 쓸모없다 할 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그 과정 속에 있기 때문이죠. 우리는 과연 지금 어디쯤 우리 자신의 모습이 와 있는가? 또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또 어떤 모습인지를 보고 그들을 기다려주고 또 마음을 함께 해줄 수 있는 필요가 있는 거죠. 십삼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네가 올 때에 내가 드로아 가보의 집에 둔 겉옷을 가지고 오고 또 책은 특별히 가죽 종이에 쓴 것을 가져오라. 이 바울이 마지막으로 부탁한 것은요, 두루마리에 쓰인 것을 가져오라라는 것인데, 이 두루마리는 뭘까? 이 당시에 이 성경은 다 필사본이었습니다. 매우 두꺼웠고요. 파피루스 두루마리 성경이 굉장히 많았어요. 물론 양이나 염소, 송아지 가죽으로 만든 양피지 두루마리가 있었지만 오래 보관이 가능했지만 매우 비쌌고 무게 또한 상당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의 성경을 드로아에 있는 가보의 집에 겉옷과 함께 보관해 놓았어요. 이걸 들고 다니기가 쉽지 않았던 거죠. 근데 이제 디모데가 올 때에, 날씨가 추워지기 전에, 겨울 되기 전에 올 때에 따뜻한 겉옷과 함께 그 두루마리 성경을 가져오라는 그런 부탁입니다. 그렇게 해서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마지막까지 읽고자 했던 그의 마음이 표현이 되고 있지요. 사 장 십육 절 이렇게 후문맥에 보면 내가 처음 변명할 때에 나와 함께한 자가 하나도 없고 다 나를 버렸으나 그들에게 허물을 돌리지 않기를 원한다. 이 바울의 인생의 마지막에 참 쓸쓸함이 묻어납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배신을 당하고 외로움 속에 있었어요. 나이도 들었고 순교를 앞두고 있는데 나와 함께한 자가 없었다. 처음 변명, 처음 그가 이렇게 변명해야 됐을 때 자신의 재판 과정에서 그를 돕는 이가 없었음을 안타까워하는 거죠. 하지만 그의 심령은 평안했습니다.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셨다라고 십칠 절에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사람들은 나를 버렸지만 주님은 나와 함께 계시다.
이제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 대적들에 대한 경계를 주고 있는데요. 특별히 구리 장색 알렉산더에 대한 것입니다. 바울을 많이 괴롭혔어요. 바울이 가는 곳마다 어, 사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은 우상이다. 그것을 섬기지 못하게 이렇게 이야기하니까요. 성도들이 그들이 가지고 있던 우상들을 다 버렸습니다. 그래서 구리로 우상을 만들어서 돈을 벌던 알렉산더 같은 사람들은요, 바울 때문에 자신들의 생계가 위협받는다고 생각했던 거죠. 로마에 있는 알렉산더는 바울에게 특히 많은 해를 가했습니다. 아마 바울이 불리한 법정 판결을 받도록 여러 가지 술수를 썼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의 모습은요, 그들에게 허물을 돌리지 않기를 원하고 오직 하나님께서 그 모든 일에 판결해 주시기를 바라고 있는 거죠. 로마서 십이 장 바울의 서신에 보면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에 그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느니라. 너희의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이 바울 사도가 정말 그의 고백처럼 그 모든 환경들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의 편이 되어주시고 그 모든 일을 친히 보복하시고 그 모든 일 가운데 심판하실 것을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 것이죠. 이 새벽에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모습은 어떤 모습으로 그려질까? 또 생각하고, 또 우리 곁에 있는 사람들은 또 어떤 모습으로 짧은 이 몇 구절 안에 그 사람의 인생이 다 포함이 되어 있다는 게 참 놀랍습니다. 우리의 비석에도 보면 사람들이 글귀를 많이 못 새기잖아요. 짧은 인생에 자기 인생에 대한 글들을 남은 사람들이 그 인생을 바라보면서 글귀를 적어주듯이 우리가 주님 앞에 서게 될 날 사람들은 또 어떤 모습으로 우리를 기억할지, 주님은 우리를 어떤 모습으로 인정하실지를 생각하면서 우리의 남은 인생의 길들을 그렇게 끝까지 충성되게 달려가시는 우리 모습이 되시기를 바랍니다.